우리가 도대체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가장 기본에 둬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입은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가치로 세워진 여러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삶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에게 반응할 때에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임함을 믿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을 닮은 구석을 보여주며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을 발견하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의 근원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들을 날마다 회복해 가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아가심으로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 빛으로 소금으로 아름답게 드러나는 선창의 복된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